여자 몸만 원한 남자가 왜 사랑한 척을 할까? 제가 친했던 언니랑 오빠가 있어요. 물론 저는 이 둘을 다 알았고 둘 다 친했지만 둘이 서로 모르는 사이였어요. 둘이 예쁘고 잘생겼어요. 근데 이제 둘이 서로 알게 된 거예요. 오빠가 언니 번호를 땄고 그 후부터 약간 좀 묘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죠. 근데 어느 날 언니가 며칠 있다가 그렇게 묘한 기류가 흐른 지 며칠 안 되고 나서 저한테 카톡을 보여주는데 오빠가 약간 진짜 정말 여러분들도 제가 카톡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카톡을 보면 새벽 한 시에 그냥 야, 너 나랑 잘래? 이런 식으로 카톡을 하는 거예요. 물론 그런 단어는 안 썼지만 음, 뭔가 그냥 그 새벽 한 시에 카톡하는 그 느낌과 뉘앙스와 뭔지 알죠, 여러분? 근데 저는 그런 거 말 안 숨기고 다 말하거든요. 언니는 그거 자랑이라고 보여준 거예요. 그 오빠가 자기한테 관심이 있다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내가 이건 관심은 아닌 것 같다. 언니, 이 오빠가 그냥 언니한테 자자고 하는 것 같은데 언니가 여기 만약에 지금 이 오빠가 새벽 한 시인데 나오란다고 나가면은 딱 자고 끝일 거다. 그래도 좋으면 나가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 오빠는 저랑은 친했지만 음, 저랑은 남녀 그런 게 하나도 없, 없었어요. 근데 없었는데 저는 옆에서 보고 그 오빠의 그런 스타일을 알았죠. 그 오빠는 여자를 막 그렇게 한 명을 길게 살고 사귀고 그러지 않고 살다가 몇 달 동안 있다가 그렇게 예쁜 여자가 자기가 눈에 띄게 되면은 그 여자한테 자자고 찔러보고 몇 번 만나고 뭐 그런 스타일이었어요. 근데 당연히 그 언니는 그 오빠가 그렇게 하자고 하는데 나갔어요. 나갔는데 며칠 한 삼, 사 일 있다 저한테 그 오빠 욕을 막 엄청 하더라고요. 나쁜 엑스엑스, 미친 엑스엑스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언니, 내가 그때부터 오빠는 그런 뜻인 것 같다고 그랬는데 왜 그때 나갔냐. 그게 마음에 안 들었으면은 그때 안 나갔으면 되지 않느냐. 그 오빠는 되게 분명하게 밝혔다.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. <clears throat> 여기서 보면 그 오빠가 여자 몸만 원한 남자죠. 그리고 어, 그 언니는 그 상대방 다른 여자고요. 오빠는 뭐 사랑한 척까지 가지도 않았죠. 오빠는 그냥 관심 있는 척 조금 했어요. 근데 여기서 항상 웃긴 게 이런 얘기를 옆에서 보면은 이런 애들을 항상 남자 갖고 말을 많이 해요. 그쵸? <clears throat> 남자가 왜 그랬을까? 이 남자는 나쁜 애다, 쓰레기다 이러면서. 근데 여러분, 중요한 게 남자가 아니에요. 내가 원해서 나갔잖아요. 그리고 이 남자는 이제 갔죠. 나죠.
나예요, 중요한 건. 이 남자가 여러분 몸만 원했든 몸만 원해, 몸만 원했건 아니면 그때 잠깐 좋아했건 그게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? 그거 만약에 진짜 좋아했으면 어땠고 안 좋아했으면 어떻고 뭐가 달라지는 거죠? 그리고 우리가 그 남자가 연락이 좀 오다가 안 오고 그런 기분 나빠해요. 근데 되게 웃긴 게 여러분, 그러면 이 남자가 그렇게 길게 우리랑 만나고 길게 관심 표현하면 우린 기분 좋아야 되고 그 남자 관심이 끊기면 우리가 기분 나빠야 되나요? 앞에서 제가 말한 그 언니가 만약에 그렇게 남자가 좀 뭐라고 하지? 좀 그렇게 싸구려 관심 보였을 때 나갔어요. 나갔는데 그 남자랑 사귀었어요. 그럼 그 언니는 앞으로도 그런 관심을 그렇게 표현하는 남자가 또 새벽 한 시에 나오라고 하면 또 나가고 그런 걸 계속 해도 되는 건가요? 그리고 언니는 왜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았을까요? 결국 나간 건 자기인데 왜 그 오빠 욕만 했을까요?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건 그거예요. 그 사람들이 어, 어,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했건 중요하지 않아요. 이제 우리 인생은 우리가 사는 거고 우리 남자는 우리, 우리가 만나는 거거든요. 우리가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돌아봤을 때, 아, 나 솔직히 이거 너무 외로운 여자 같았어. 아, 나 이거 원하지 않았는데 쿨한 척하면서 했어. 그런 부분들을 지워나가는 게 중요하지. 그 남자 욕을 하는 거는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, 여러분. 기운만 빠지고 제가 앞에서 간접적으로 보여드렸듯이 되게 없어 보여요, 여러분. 당연히 그 남자도 찌질한 거 맞죠? 저 그런, 그런 남자애들, 그때 이후로 그런 스타일의 남자애들과 친구해본 적 없는데 만약에 다시 또 친구를 하게 된다면 그렇게 말할 거예요. 야, 너 그렇게 여자 만나는 거 좀 찐따 같다. 너 진짜 찌질 같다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런 남자의 관심도 되게 뭐라고 하지? 아, 나 이런 관심 받으니까 좋아 하면서 나간 우리가 문제인 거예요, 여러분. 그 남자 찌질한 거 맞고 거지 같은 거 맞아요. 근데 우리가 거절할 수 있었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여러분, 세상 어느 누구도 여러분한테 남자가 몇 달 동안 연락하느냐, 몇 년 동안 연락하느냐, 그거 아무도 신경 안 써요. 우리만 신경 쓰는 거예요. 우리는 남자가 우리한테 몇 달 관심 보이냐, 몇 달 만나자고 하느냐로 우리 스스로 점수를 매겨요. 그래서 그 남자가 만약에 하루 있다 연락 안 오고 한 달 있다 연락 안 오면 되게 기분 나빠하는 건데, 여러분 그럴 필요 없어요. 여러분의 매력과 가치는 그 사람이 연락을 끊었던 안 끊었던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관심 꺼도 돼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여러분이 신경 써야 될 건 여러분의 지금 기분과 여러분이 스스로 돌아봤을 때 자랑스럽지 못한 모습들을 인지하고 인식하고 지워나가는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이 지금 막 내가 쉬운 여자였다, 싸 보였다, 뭐였다 그렇게 스스로 비난하는 거 하나도 도움 안 돼요. 진짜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한 번이라도 뭔가 아, 내 자신이 자신감 있고 변화됐다 이랬던 적 있어요? 없죠? 그렇게 스스로 비난하는 거 멈추시고, 아, 내가 돌아봤을 때 내가 떳떳하지 못한 모습들은 이거였구나. 그리고 아, 맞아. 이, 이 언니가 말한 대로 언니 친구처럼 나도 그 남자가 어떻게 내, 내 관심은 여기까지다라고 표현했는데 나는 그래도 외로워서 나갔어. 이런 모습들을 지워나가는 게 중요해요, 여러분. 여러분, 그 언니가 예뻤어요. 근데 예뻤어도 그렇게 새벽 한 시에 남자가 정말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관심 띡 이런다고 나가는 모습 진짜 매력 없었어요. 그리고 그 언니가 예뻤지만 며칠 있다가 그 남자가 자기한테 연락 안 한다고 막 욕하는 거, 그거 진짜 별로였어요, 여러분. 그 오빠가 그 언니한테 연락을 했건 안 했건 관계가 얼마나 갔건 중요하지 않아요. 그 언니가 없애야 될 건 그렇게 나갔던 자기와 며칠 있다 그 남자를 막 욕하는 그런 모습이죠. 여러분도 똑같아요. 우리도 똑같아요. 여러분, 그 남자가 연락 안 오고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여러분의 가치와 매력은 변하지 않아요. 그리고 그 남자의 의도, 행동 다 분석할 필요 없어요. 고쳐나가야 될 건 우리가 돌아봐서 우리 스스로를 고치면 돼요. 왜냐면 결국 우리 인생은 우리가 사는 거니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